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주입니다. 자, 월요일장 우리 원익홀딩스 너무나도 완벽한데요. 연일 신고가 무려 사만 칠천삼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역시 이 단기 관점부터 공유를 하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익홀딩스의 이러한 흐름이 당분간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자, 보시면 십일월 고점 부근을 돌파를 시킨 다음에 지지 retest에 성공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주가 상승이 나오면서 직전의 고점도 단번에 돌파가 됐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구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물량까지 현재는 다 소화가 된 상태라는 것이겠죠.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서서히 올라와 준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좀 많은 생각이 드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일 년간 거의 이십 배 가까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게 과연 우리가 지금 공략을 해도 되는 게 맞는 건지 많은 생각이 드실 것 같거든요. 자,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 태생 자체가 요 지주사 성격을 좀 띠고 있죠. 과거에는 지주사 디스카운트로 인해서 주목을 받지 못했다면 이제는 요 원익그룹의 가치가 서서히 드러나면서 원익홀딩스도 이제서야 부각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최근에 이 원익 로보틱스를 예시로 들 수가 있겠죠. 얘는 이제 비상장 자회사임에도 불구하고 메타의 로봇팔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자연스럽게 로봇 관련 지주사로 인식이 되기 시작을 한 것이죠. 자, 여기에 우리 원익홀딩스는 최근에 린데코리아로부터 반도체용 특수가스 설비까지 수주를 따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 기반 모멘텀까지 더해주고 있죠. 자, 그러니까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형적인 교집합 종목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반도체가 올라가도 영향을 받고 로봇이 올라가도 이에 대한 영향을 고스란히 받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의 주가가 좀 대변해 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원익홀딩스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느냐? 어, 저는 정답지는 이미 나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의 흐름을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코스닥이 여러분들 최근에 비교적 약세장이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익홀딩스는 굳건했습니다. 자, 그러면 코스닥이 회복이 되면 원익홀딩스는 어떠한 흐름이 나올지 우리는 미리미리 예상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지금의 장은 가는 놈들만이 더 가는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은 코스닥이 오백조 시대입니다. 쫄지 마시고요. 자, 물론 이 단기 급등에 따른 조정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겠지만 그러한 구간을 우리는 오히려 기회로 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원익홀딩스의 단기 대응 전략이죠. 자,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되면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고 또 주워 담아야 되면 어디서 담아야 되는 건지 이 디테일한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연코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자, 이유 막론하고 어, 최근에 장이 좀 많은 이슈들이 동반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을 지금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속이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더 공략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자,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당연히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매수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시가에 베팅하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약속의 아홉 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자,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딱 이 삼십 분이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일괄적으로. 자, 그러니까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 자, 그러니까 이 당일 급등 종목 공략하시려면 여덟 시 이십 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십이월 이십팔일 어제 일요일이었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어젯밤 열 시 십삼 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아침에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 석주픽 오늘 관심 종목은 라온테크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지금은 요 시총이 낮은 종목들의 좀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다. 다시 수급을 받고 있는 요 반도체, 그 중에서도 특히 요 장비 쪽을 눈여겨보자. 자, 토요일 밤 머스크의 강력한 한마디가 있었죠. 자, 바로 에이다스입니다. 자, 게다가 이 라온테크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 시간에서 rebranding에 대한 공시까지 나왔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는 일봉상 오일선 단기 평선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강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의 이 봉은 빼고 보셔야 됩니다. 어, 제가 결정적으로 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냐면 역시나 삼박자가 딱딱딱 들어맞았었기 때문인데요. 어, 첫 번째는 이 수급입니다. 최근에 재상승이 동반된 요 시점 거래량이 다시 실렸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강한 수급이 동반되다 보니까 최근에 수차례 저항을 맞았던 이 부근 금요일자로 꼬리가 아닌 이렇게 몸통으로 뚫어냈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정배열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슈. 자, 금요일 시간에서 이 공시까지 나왔다. 이거는 우리가 공략을 안 할 이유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너무나도 명확한 구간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이 한 시간 봉을 보면 어, 최근 이 라온테크만의 특성이 있는데요. 자, 바로 이렇게 아홉 시만 됐다 하면 꽤나 큰 변동성을 가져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은 지지와 손절 구간이 너무나도 명확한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시가로 베팅을 해보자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자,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답변을 드렸던 거고, 자, 우리가 싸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분명하게 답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라온테크 오늘 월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 자, 보시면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그냥 대박이 났죠. 자, 상한가 바로 직행, 시가 오 퍼센트 띄우고 상한가 꽉 채워서 도달했습니다. 자, 이렇게 미친 대상승이 나와 주었었다라는 거고요. 단 하루 만에, 그것도 고작 몇 분 만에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자, 화요일 여러분들 내일 화요일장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어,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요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요 쉽게 쉽게 돈 벌어가시라는 거고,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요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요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요 결과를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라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어, 제발 제발 놓치지 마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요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당연히, 어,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구독 문자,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아시겠죠? 자, 우리 원익홀딩스의 공략 포인트입니다. 아, 자, 화요일장도 아무래도 변동성이 동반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매수 포인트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완벽한 정배열 상태지만 가장 상단에 있는 오일선과도 이격이 꽤나 큰 상태죠. 자, 그러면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물리는 걸 감안하더라도 지금 매수를 할지 아니면 눌릴 때 매수를 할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애초에 우리는 여러분들 요 구간에서 담았기 때문에 비교적 여유가 있는 상태죠. 자, 그런데 아직 요 원익홀딩스 물량이 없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어, 지금은 조금은 기다리는 게 맞다라고 봐요. 보유자의 영역이라는 거고, 자, 왜냐하면 이번 주 빅 이벤트가 여러분들 두 가지가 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리스크를 감내할 필요는 없다라고 봅니다. 자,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지금 매수를 해야겠다라고 하신다면 지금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여기 약 사만 이천 원 부근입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대응을 할 것 같아요. 요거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결론은 현재는 보유자는 홀딩, 그리고 신규 매수자는 리스크를 감내하고 버텨야 하는 구간인 겁니다. 아시겠죠? 자, 금요일의 미장은 이렇게 보합세를 이어갔습니다. 어, 저번 주 내내 상승이 좀 나왔었기 때문에 분명 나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지금은 요 씨피아이도 나왔고 밀렸던 각종 지표들 또한 모두 끝이 난 상태죠. 우리는 이거 하나만을 좀 남겨준 상태입니다. 요 케빈 해싯이 이제 연준 의장이 되기만 하면 되는 건데 요것만 견뎌내면 우리에게는 남은 십이월 그리고 다음 달 일월 증시를 빠뜨릴 만한 이벤트는 더 이상 남아있지 않다라는 것이겠죠. 떨어질 명분이 여러분들 이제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반드시 공략해야 되는 것이고요. 자, 화요일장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어, 제가 여러분들께 짧게라도 요약을 드리는 게 순서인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최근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아주 이례적인 무려 삼 점 오 퍼센트라는 이례적인 급락을 했었습니다. 어, 현재는 뭐 반등에 성공을 하긴 했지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청산이 좀 발생을 했었는데요. 약 이십 빌리언, 한국 돈으로는 거의 삼십조 원에 달하는 역대급 청산이 좀 났었습니다. 자, 이러한 이유에는 역시나 트럼프가 중국을 향한 완벽한 적대적인 자세를 내비쳤었기 때문인데, 특히 요 희토류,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강한 불만을 제기하면서 이건 조치가 불가피하다, 관세를 백 퍼센트 때리겠다, 거의 초강수를 뒀었거든요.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걸 수도 있겠고 반도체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명확한 백 퍼센트라는 정확한 수치가 좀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은 곧장 반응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트럼프는 트럼프였습니다. 아, 지금 너무나도 많은 과정이 있었지만, 그러니까 지금 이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어, 서로 간에 지금 손실이 많이 생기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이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서로 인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 경제를 뭐 박살내고 이런 것보다는 어, 미국이 본인들이 만드는 물건을 중국이 소비를 해주기를 원합니다. 과거에는 이제 반대였었죠. 중국이 만드는 물건을 미국이 소비를 해주는 형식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는 트럼프가 지금 이렇게 약달러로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내려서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고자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미국 안에 공장들을 막 지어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물건들을 누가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큰 나라가 요 중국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이 중국을 소비국가로 만들고 싶어 한다는 거죠. 자, 그 전에 있었던 요 일 차 무역 합의 같은 경우에도 어, 중국에게 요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게끔 사인을 받아냈었잖아요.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중국이 더 이상 뭐 성장하지 못하게 제재와 견제도 당연히 하겠지만, 더불어서 중국이 이제 본인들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나라로, 어, 소비해줄 수 있는 나라로 현재 협상하는 게 가장 중요했었다. 자, 그래서 이번 에이펙은 우리한테는 절반 이상의 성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인데요. 어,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어, 분명 안 좋은 소식들이 들렸던 건 맞지만 그게 지금은 또 이렇게 아무런 문제가 없이 해소가 될 것만 같은 분위기로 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은 어, 요거를 좀 필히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혼란스럽겠지만 많이 어지러우시겠지만 이것 또한 우리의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지금 견뎌내야 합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석주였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